Hello, good morning. Uh, today I will go to Cebu City. Before I go, I will feed the chicken, the uh, canding and the uh, jinduk. Kaligisik. Mm -hmm. Cloud pala ko sa kanang turn off sa kuan ba water pump In inig maimti na dito sa ubos oh di pandaran ko kuan na lang i-check lang perme kay puno ang tong kuan tangki sa ubos now i will go let's go Này búm ba đẹp lắm 트라아이로트아나아지입니다 <laughs> 바다에... <laughs> 어. 로얀... 오. 오 만나서 만났어... 반갑습니다. 오! 오 그새 외웠네아게나 오케이 okay, okay, 안녕하세요. 잔아아게 오케이 오

빨리 오세요. 오세요. 아, 유 미니? 유 언더스탠드 세부에 빨리 오세요. 아이들. 세부. 비리 빨리. 세부. 비스컴 세부, 아, here. 아아아 that is just the v 모르잖아. 빨리 빨리 인세 세부. Yes, yes, yes. It's yes. more fun in the Philippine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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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you memorize though. 안녕하세요 저는 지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After that 이거 all memorize this one 하고 USA more 뭐라고 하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저러네 오! Uh, your two ID, y o u r t w o i d a n d t h e n u r t h e a n k t h e n You're g o n g to s t o r n g to t h s t a n k y o r i n t e w s t Bank. y r e i n g e w s t Bank. e n g t h e w Bank. r e n g t h e w b a You're going a You're going t e 저희가 최근에 여기 우리 u 스뱅크에서 n g to the West Bank. You're going to the West Bank. You're going to the West Bank. You're going 그러면 여권은 그때 우리 영상에 올렸었나요? 여권 만드는거 올렸었던거죠 그치 그러면 첫번째 단계로 여권을 만들었고 이제 두번째로 은행 계좌를 만드는거고 그 다음에 지순이 이름으로 세금 낼수 있게 만들면 3차까지는 완성이 되네 네. 어, 그중에 2차다 네, 그러니까. 거의 다 됐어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Step 1 Passport Already Done s c o n d Account And then we can prepare go to Korea. So I think autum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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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September or October. September, October. Uh, October. Uh, we plan. Ah. September and August. a u g u s t September or October. o c t o Okera snow? Yes, Okera snow. I try t h a Maybe we will p u t t e p u t t e 이분 아쿠바. 뭘 장기? 원래 장기 스키 타면 재밌다. 물론은 우선, 그러니까 anyway we also prepare f u r this year when we go with getting부터 Korea. 이날 이날 봐, 빠스빠스. First time. Everything try 해보자. Everything try. So, what? What? 우선 we go. 어, 방금, 방금. 은행 계좌 만들고 그러면 되겠다, 오늘. 지금, 세이랑 지순이는 뱅크 어카운트 만들러 왔고, 제가 구독자 사연 받은 거 제가 지금 한 3일 밤낮에 세면서 다 읽어봤거든요. 근데 아직도 못 읽은 게 조금 있어서, 저는 그 사연 읽으러 일단 카페로 이동 중입니다. 지금 세이도 은행 업무를 보러 왔습니다. 14개 했거든요. 여보가 여기서 4개를 뽑으면 돼요 어떻게 그러면 번호를 입력하면 돼 여기다? 어, 번호를 여기다 치면 돼야 127개까지 들어어네 좋은 컨디션에 이거를 다 읽으려고 피곤하면 멈추고 피곤하면 멈추고 그랬더니 음. 4일 걸렸네 다 읽는데 아... 왜냐면 피곤하면 사람이 대충 읽게 되니까 그치, 그치. 아 그럼 이건 안 되겠다 하고 자고 다음날 가장 컨디션 좋을 때또 사연을 읽어봤는데 여보는 계속 봐요 나 혼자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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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더라고. 아이렇 저희 채널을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것도 처음 알았고. 근데 결국에는 그냥 사연. 음. 그때 라이브에서 음. 말씀드린 것처럼 얼마나 세보보를 좋아하는지에 초중점을 놓고 제가 가장 마음이 이끌리는 사연을 뽑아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또 궁금하기도 해. 여보는 어떤 걸 뽑을지. 음. 이거 이벤트 끝나면 가끔씩이라도 소박하게 이벤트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집을 오픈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세부 와서도 우리를 잠깐이라도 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너무 우리를 좋아해 주셔가지고, 보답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참많 들어요 정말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사연을 여보 확인하고, 제가 보고, 라시만 팀에서도 추천을 같이 해 줬거든요 음. 단 하나의 사연이 모두가 동시에 추천했어 나도? 여보도 아 근데 그 사연이 여보도 픽을 했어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여보 다 했어요? 아네 일단 저희가 아직 구독자 초대 선정을 오늘 마무리 할 건데 아직 회의가 안 끝나서 이거 지금 지순이 저거 마무리 하고 나오면 어, 지순이 보내고 남아서 또 회의를 해야 될것 같고 집 계약이 원래 오늘... 원래 이틀 전이었어요. 네네네네. 근데 갑자기 주인이 미루고 미루고 해서 내일로 미뤄져가지고 내일 계약까지 하고 저는 올라가야 될것 같습니다. 던. 야. 델. 근데 요즘엔 이거 진짜 실물 안 주네. 어. 그러 원래디 하더 하우 투 유즈 디스 바르더? 노. 디 디카드. 그 위드로 더 8am 8am. 근데 앤덴유고더 레스토랑. 레스토랑? 어, what 밸런스 1 k 1kg. 라이프. 노. 저 애플리케이션 아, yes, 예, sir. 아, 괜찮아요. Okay. I, I can watch the, the a mouth. 아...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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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Thank you so much, s Thank, Thank you. you. Uh, 아니, okay. Last night. Last night? Okay. When I go, go home. Uh. I'm glad. Ah. Work it. Done w o k it. Uh -huh. I m e n go home 나 아 구박 나 타이어가 다 마모가 돼서 쉽게 쉽게 터진거예요 <laughs> <laughs>